제가 와 있는 곳은 국립공주박물관입니다. 공주박물관에는 공주 일대에서 출토된 여러 석조 유물들이 전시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공주 서혈사지에서 출토된 석조여래좌상입니다. 기단부의 중대석과 그리고 불상의 머리가 현재 남아있지 않은데요. 그래도 나머지 부분은 비교적 정연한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고 또 조각 기법도 아주 뛰어난 그런 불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주 서혈사지는 백제시대에 창건된 그런 절터로 알려져 있고요. 이곳에서 일제강점기 때 서혈사라고 새겨진 그런 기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조사를 통해서 통일신라시대와 고려시대까지 쭉 법등을 이었던 그런 사찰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그 절터에서 출토된 이 불상인데요. 연화대석이 아주 화려하게 마련되었음을 알 수가 있죠. 하부에 있는 하대석, 팔각형 하대석에는 이처럼 안상을 새기고 그 안에 문양을 새겼고, 그 위에 또 하대석의 상단석에 연화문을 새기고, 지금 보시는 중대석 윗부분에 있었던 상대석입니다. 보통 불상의 대좌를 상하로 연화대석을 마련하면 상부에 놓이는 연화대석은 아주 화려하게 연화문을 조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상면에 이와 같이 별도로 불상에서 흘러내리는 옷주름을 상대석 상면에 새겼습니다. 아주 특이한 경우죠. 이런 경우가 간혹가다가 있는데 그만큼 불상을 만들 때 아주 정교하게, 그래서 불상의 몸체와 대좌를 함께 정교하게 생각을 해서 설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상대석 상면에 불상에서 흘러내린 옷주름의 끝자락을 새겼습니다. 측면에서 본 모습인데요. 현재 머리가 없어서 조금 안타까운 모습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기단부와 그 다음에 불상의 몸체의 어떤 비율이 잘 어울리고 있는 조화로운 그런 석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사실적이고 조화롭고 또 장식 기법이 뛰어난 이런 불상들은 다 통일신라시대 때 만들어진 그런 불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대석의 아래쪽에 놓인 팔각형 돌인데요. 그래서 보통 하대석이 하단석이라고도 하는데 표면에 이처럼 천의를 휘날리는 구름 문양처럼 휘날리는 그런 공양상을 새겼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마모가 됐지만 아주 화려한 조각상이었음을 알 수가 있고요. 불상의 몸체 뒷면에도 이처럼 옷자락을 새겼습니다. 옷자락이 굉장히 율동적으로 새겨졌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신라 사람들은 인간의 눈에 보이는 그대로 그렇게 새겼습니다. 그래서 사실적인 그런 기법이라고 하죠. 고려시대 사람들은 그걸 약간 생략하고 간략화시켜서 또는 개체화된 모습으로 새겼다면 신라시대 사람들은 그냥 있는 그대로 새겼습니다. 불상의 뒷모습인데요. 옷주름도 있는 그대로 새겼고 그 다음에 불신의 상부에 원형 구멍이 있네요. 저것은 바로 뒷부분에 광배를 고정시켰던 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높게 광배를 세웠음을 알 수가 있죠.
뭐 그림자 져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연꽃 문양과 연화문과 그다음에 옷주름이 아주 사실적으로 조각된 통일신라 시대에 조성된 아주 우수한 조각 기법을 보여주는 그런 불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상대석 상면에 옷주름이 두툼하게 약간 돌출되게 새긴 곳, 그 다음에 손의 모양, 그 다음에 결가부좌를 취하고 있는 발 위에 손을 살짝 올려놓고 있는 손의 모습이 아주 사실적이죠. 마치 움직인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통일신라 시대 조각의 우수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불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